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ONIX입니다. 자, 오늘 용구탄생의비밀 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에피소드 10에서 제가 멈췄었죠. 근데 지난번에 버그 이슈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저한테 적용된 게 없네요. 다행입니다. 제가 지금 파밍을 엄청 많이 해놨어요. 방금도 보셨다시피 제가 두 개를 다 합치면 100만 개를 파밍을 했거든요. 이 상태로 뭘 할 거냐? 드디어 저도 G등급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. G등급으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 현재 데미지 614나인데 아마 한 3000나 정도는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합성을 해볼 겁니다. 그리고 만약 이 독도 노가리를 만들게 되면 갑옷 파밍하는 게 좀 더 빨라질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용인블랙도 그렇고 기분이 좋거든요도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빨리빨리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댓글에 요즘 용구 영상만 올린다고 하셔가지고 제 지금 영상 기록을 보니까 정말 용구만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용구 영상을 빨리빨리 털어내야 이제 다음 게 나올 때 바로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지금 털어내는 중인데, 이러면서 다른 게임도 하루에 한 2개씩은 올리면 뭐 맞춰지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일단은 이거 합성하는데 꽤 오래 걸릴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건 빨리 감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AK47 먼저 합성을 해볼게요. 자, 합성 가보자. 자, AK47 드디어 끝났고 LL 등급 51만 개 있습니다. 아직도. 자, 이것도 합성 갑니다. 자, 드디어 다 합성됐고 이제 LLL은 10만 개인데 요거는 뭐 금방금방 또 할 수 있거든요. 요거 다 합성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또 다 합성해줍니다. 그러면 4000개, 그리고 818, 그리고 163, 그리고 32. 아, 7개나 만들었네. 2개가 더 있습니다. 일단 2배 차이 나거든요. 근데 여기서 강화를 하면 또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강화 먼저 해봅시다. 자, 일단 간단하게 100렙만 찍었어요. 이제 이거 차이가 거의 한 3배, 4배 정도 나는데 장착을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러면 2000 납니다. 2040 나. 근데 여기서 더 강화하면 훨씬 많이 오를 수 있거든요.
그래도 너무 좋다. 일단 이거 꿀던전 보상은 여기 달룡 깬 다음에 최대한 위에서 받는 게 베스트거든요. 그래서 그 위에서 받도록 하고, 지금 짱겜보도 제가 110개를 모아둔 상태예요. 금방금방 모으죠? 제가 이제 하루에 25개씩인가 짱겜보를 얻을 수 있어요. 꿀던전 그 꿀단지 보상으로. 그래가지고 110개 같이 돌린 다음에 이거 유물 다 뽑도록 할게요. 가위 먼저. 오, 치명타. 가위 또 나올 것 같은데. 와, 다행이다. 좋아, 새우는 다 100호로 강화하도록 할게요. 좋아, 승률 좋아, 좋아. 새우도 그래, 나쁘지 않다. 보부터. 와, 오늘 승률 괜찮다. 다이아 한 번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 다이아요. 아, 다이아요. 다이아. 아, 새우. 아, 난 다이아를 원하는데. 가위? 아, 까비. 마지막 판인데. 좋아, 마지막 판 이겨주면서 새우네요. 일단은 그래도 유물 이거 11개 나온 거 대박이거든요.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펫 들어가가지고 떡밥 받아준 다음에 이거 100호 또 4만깡 해주면 2108라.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유물을 뽑습니다. 얼마 못 뽑긴 해도 이 조그만 퍼센트로 올라간다는 그런 마인드. 뽑기도 다 받아주고 유물 이제 합성을 다 해봅시다. 자, 이건 14개. 와, 원래 4개 정도를, 아, 1% 올랐네? 저거 조금씩 계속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. 아, 다이아 또 많이 모아놔야겠네. 22,000 다이아 나왔으면 얼마나 좋아, 어? <laughs> 자, 이거 나머지 다 한 번 성공했어요. 이거 3번 성공하고 이거 또 한 번 성공했네. 2200나. 깔끔하네요. 2200나. 자, 이제 스테이지를 한번 밀어봐야 됩니다. 달룡 지금 하나, 둘, 셋, 넷. 네 방이네요. 얘는 뭐 지금 충분히 쉬워요. 자, 이제 각성한 장룡입니다. 오, 훨씬 멋있어졌는데? 이게 바로 한국 용인 것 같아요. 자, 뭔가 청룡이 아니라 이무기가 올라간 딱 느낌. 사슴뿔도 있고. 자, 보스 가볼게요. 오, 얘까지는 오늘 잡을 수는 있겠다. 나머지가 문제네. 나머지가. 각성한 중국용 랭킹 한번 확인해볼까? 좋아, 일단 888위 다시 800위 복구했고요.
이게 지금 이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게 이거 만렙을 다 찍어야 그 다음부터 순위를 올리는 게 의미가 있거든요. 제가 이렇게 올려봤자 여러분들이 이 공치관 강화를 하면 저보다 충분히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. 자, 보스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. 이거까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하게는 아니지만 얘는 그래도 잡았다. 시간도 살짝 여유로웠어요. 여기서 꿀던전 이거 보상을 받고 용나단이네? 이거를 올리는 게 맞을까? 이거 의룡타 공격력을 올리는 게 맞을까? 이 퍼센트를 올리는 게 맞을까? 또 고민이네요 이게. 이거를 그럼 이거 먼저 올리고 50나나 올랐어요. 50나. 그 다음에 나머지를 이 조금밖에 안되지만 또 올려주고. 아, 퍼센트 올리는 게 맞았다. 퍼센트 올리면 금방금방 강해지네요. 고변산이라 그런가. 유물 보상 또 받아주고 유물 뽑아주고. 별로 쓸모없는 거 나왔네요. <laughs> 그렇게 좋지 않다. 보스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얘는 진짜 좀 힘들 것 같거든요. 얘는. 아, 오늘 얘까지 딱 잡으면 깔끔할 것 같은데. 와, 한두 대가 부족해요. 한 대, 두 대. 여기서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미뤄뒀던 이 무기를 강화하면 됩니다. 무기 진짜 이거 오토마우스로 강화를 하면 훨씬 빠르게 된다고 하는데, 자, 모든 돈 다 강화했습니다. 아, 힘들었다. 근데 데미지가 2733 나예요. 다이아 받아주고 보스 한번 바로 도전해봅니다. 이거 잘하면 잡을 수 있거든요. 아까보다 훨씬 많이 데미지가 올랐는데 여봐, 잡았다니까. 193단계고 여기서 꿀단지 또 받아주면 얼마 안 되네요. 얘 강화 들어가서 얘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. 아, 그래도 좋아 좋아. 이 정도면 만족하죠. 그리고 여기서는 각성한 청룡이고 지금 현재 랭킹이 809위네요. 809위. 오늘 700위 한번 도전해보나? 이거 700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700등 때 수문장. <laughs> 와, 193단계. 좋아. 데미지가 훨씬 많이 올라서 이제 이 용가리 통뼈를 만들면 아마 불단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거기에 갑옷 파밍도 해가지고 뭐 용인블랙이나 기분이 좋거든요는 이 무기 파밍보다 갑옷 파밍이 좀 더 쉬워요. 무기 파밍은 LL이 최대인데 다크베이더 지금 현재 제가 파밍하는 종류고, 지금은 이제 M 파밍이 아마 가능할 거라서 용인블랙도 금방금방 나오고 기분이 좋거든요도 금방금방 나올 예정이거든요. 그니까 저도 화성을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 그리고 지금 8월 17일인데 영상을 찍는 기준 이 시즌 보상이 초기화되면 또 엄청 빨리 강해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모르겠는데 뭐 중국 금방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 해보면서 오늘은 이렇게 깔끔하게 영상을 종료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700위 못 보여드리겠네. 700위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. 와, 260단계까지 벌써 다 가셨구나. 마지막으로, 진짜 마지막으로 100등 컷이 225네요. <laughs> 두 자리는 진짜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안녕.